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크게 크게 그림 있죠? 이 작품 색채가 없는 다자키 쓰쿠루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 외우기도 힘듭니다. 이 긴 제목. 제목이 너무 길어서 외우기 힘들지만 너무 특이해서 한번 들으면 또 의외로 기억이 오래가는 그런 제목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 외울 수 있을까? 근데 어느 순간 입에 딱 붙어가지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 작품 제가 맨 처음에 이 작품인데 해변의 카프카 예전에 리뷰해 드렸는데 해변의 카프카의 책 표지를 좀 조그맣게 이어든 이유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그 첫 번째는 해변의 카프카의 뒤를 잇는 하루키의 또 하나의 성장 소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약간 좀 약간 맥을 궤를 같이 한다 그러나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자키 쓰쿠루 그 36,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35이었나 36이었어요. 30 중반에 철도회사에서 역을 설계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역을 설계하는 직업은 한번 설계하면 끝나지 않나요? 그래서 <laughs> 약간 읽으면서 의문을 가졌는데 온종일 할 게 있나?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편한 공무원이겠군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찌됐든 이 소설은 해변의 카프카와 맥을 같이 하면서 또 전혀 맥을 달리한 소설이에요. 무슨 말이냐? 맥을 같이 한다는 것은 이른바 성장소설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해변의 카프카에서는 다무라 카프카라는 이제 소년의 내적 성장을 그렸고, 색채가 없는 이라고 좀 줄여서 불러볼게요. 색채가 없는 이 소설에서는 다자키 쓰쿠루라는 30 중반의 성인 남성의 내적 성장을 그리고 있지만 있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대상이 좀 다르죠. 소년은 어쨌든 어린 소년은 해변의 카프카, 다무라 카프카는 어쩔 수 없이 외적이든 내적이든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쨌든 우리에게 30 중반이라는 성인 남성은 뭐 20대도 아니고 이때 일단은 육체적으로 오히려 쇠락해가는 나이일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는 완성까지는 아니지만 더 이상 어떤 뭐 심리적 어떤 뭐 유아기적을 벗어나가지고 청소년기를 벗어나기 때문에 어떤 내적 성장을 이룰 만한 게 이릇하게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나이대의 성인 남성, 그렇기 때문에 좀 특이하게 좀 다가왔어요. 또 한 가지 제가 성장 소설을 하면서 또 전혀 맥을 달리 했다고 했던 이유는 해변 카프카에서는 하루키가 즐겨 사용하는 꿈속인지 무의식일지 모를 관념적인 공간이 상당히 거의 엄청 많이 등장해요. 거의 2분의 1을 차지한다고 말해도 거짓이 아닌데, 그것도 또한 이제 그런 공간들이 카프카의 성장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근데 색채가 없는 이 소설에서는 꿈이 자주 등장하긴 해요. 꿈이 몇 차례 그려지긴 한데 실제로 다자키 쓰쿠루가 내적 성장을 이루는 것은 그가 실제 발품 팔아가지고 직접 맞이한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소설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야기 속으로 들어왔어요. 갑자기 절교 선언을 당하다라는 이제 제목입니다.
소설은 다자키 쓰쿠루가 대학 시절 동료 집단, 그러니까 남자 셋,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스쿠루도 포함되어 있었죠. 남자 셋, 여자 둘로 구성 총 5명의 친구 집단에서 갑자기 절교선을 듣게 돼요. 근데 이유도 말해주잖아요. 그게 또 웃긴 게 자존심 때문인 건 아닌 것 같은데 다자키 쓰쿠루 또한 그 이유를 묻지 않아요. 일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다자키는 식음을 전폐하고 죽음 직전까지 가게 돼요. 그리고 그 경험으로서 완전히 그 자기 자신이 바뀌어 버린 느낌 받아요. 실제로 소설 속에서 거울 앞에 자기가 딱 서가지고 자기 자신을 바라봐도 전혀 느낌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고, 실제로 나중에 절교했던 친구들을 이제 찾아가는데 이제 그러면서 내적 성장을 이루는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시간이 많이 흐른 탓도 있겠지만 나이를 많이 먹었겠죠. 고등학교 친구들이니까 뭐 대학교 초반까지 봤어요. 근데 친구들이 선뜻 그를 알아보지 못해요. 그만큼 눈빛이라든지 외모마저, 그러니까 정신적인 어떤 그 아예 극단의 경험, 죽음 직전까지 갔던 그 경험이 정신세계를 바꿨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뭐 우리가 트라우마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소설에서 특이하게도 다자키 쓰쿠루는 육체마저도 어딘지 달라져 버렸다라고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키가 좀 인상적으로 그리고 있죠. 그 친구들의 이름은 아카, 이제 빨간색이라는 뜻이고, 적, 그 다음 아오, 청색, 풀청자를 쓰고, 그 다음 시로는 하얗다는 뜻이요. 백자, 그 다음 구로, 검다는 뜻, 검을 흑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름에 뭐 이 네 명의 친구들이 이름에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빨강이, 파랑이, 하양이, 깜장이라고 이렇게 네 명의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바둑의 이름처럼. 근데 그 이름에 모두 색이 들어가 있던 친구들하고 함께 지내는 거죠. 근데 다자키 쓰쿠루만 이름 색이 없습니다. 어쩐지 거기 계속 있다 보면 자기는 색을 모두 빼앗겨 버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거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 이름에 색이 없기 때문에 절교 선언을 받아버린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학창 시절에는 아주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제 절교 선언을 일방적으로 통보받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자키는 그 이유를 묻지 않아요. 어쩐지 물어봐서는 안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다고 할까요? 뭐 소설에서는 그에 대해 정확히 나오지 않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유추해 봤을 때는 어쩐지 자기도 모르는 어마어마한 이유가 도사리고 있을까봐 선뜻 겁이 나서 물어보지 않고 두려웠던 거죠. 그 이유를 듣는다는 게. 물론 친구들한테 물어보지 않고서는 이성적으로 자기 혼자 생각만으로 그게 이성의 어떤 추론이 아니라 논리적 과정 도출을 통해서는 도저히 그 이유를 추론할 수는 없었죠.
자, 그런 이야기를 이제 두상 연상의 이제 사라라는 여자친구를 이제 30 중반에 만나게 되는데, 그러니까 40대에 가까워지는. 근데 이상하게 사라에게만은 다자키는 솔직하게 털어놓게 돼요. 옛날 얘기를 한 번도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한 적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제 그런데 어느 날 사라가 그때 그 친구를 다시 만나서 그 이유를 물어봤으면 좋겠다 라는 제안을 하게 돼요. <laughs> 웃기죠? 제안을 하게 되는데 뭘 하냐? 그걸 걸어요. 연애를 건다 그럴까? 그렇지 않고서는 자신을 더 이상 만나기 힘들 거라는 은근한 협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라를 놓칠 수가 없었던, 그게 이제 되게 뭐 연상여에 대한 매력으로일 수도 있고, 그렇게 하여튼 그런 느낌 받아요. 좀 사라를 되게 놓치고 싶지 않다 느낌 받는데, 다자키는 사라의 제안을 계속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물론 사라 자체의 그 매력도 일조를 했겠지만, 제 생각에는 자기 자신이 알지 못한 그 이유를 아까 두려웠다고 그랬잖아요. 10년이 훌쩍 떠나버린, 뭐 넘어버린 지금은 아마도 듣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좀 약간은 마음 정리가 됐다고 그럴까? 그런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이제 딱 두 번째 섹션으로 가면은 이제 과거의 친구들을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죠. 네 명이 다 만나게 되죠. 그래서 맨 처음 찾아간 아오라는 이제 친구는 남자예요. 남자 이제 친구죠. 그래서 이제 그는 나고야 렉서스 아시죠? 고급 도요타의 고급 브랜드, 한국으로 따지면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같은 브랜드죠. 렉서스 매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나간 딜러답게 점심시간에 겨우 30분 정도 시간을 딱 내서 이야기를 나누죠. 그곳에서 이제 다자키는 이유를 물어보죠. 이제는 사라가 이제 얘기했으니까 상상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역시 무서워서 피했어야 했나요? 그래서 시로라는 이제 그 여자인데가 어느 날 갑자기 그 당시에 다자키의 집에 한번 놀러 갔다가 다자키에게 밤에 강간을 당했다 라고 말을 했다 그래요. 사실 그 얘기를 처음 듣고 나머지 친구도 모두 좀 믿기 힘들다라고 얘기했지만 구로라는 또 여자애가 한 명 더 있어요. 구로가 시로의 편을 딱 들어줍니다. 그래서 다자키를 결국 이 집단에서, 친구 집단에서 내보내기로 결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또 시로는 그 얼마 후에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너무 충격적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구로 그 여자는 시로의 이제 유일하게, 그러니까 유일하게 아니고 시로의 편을 들어서 그 약간 부채질을 했던 다자키를 내보내자라고 했던 그 사람은 외국인 남자와 결혼해서 현재 핀란드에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아카라는 친구도 이제 남자예요. 아카를 찾아갑니다. 이제 아카는 인재 육성 회사의 사장으로 있어요. 사실 학창 시절에는 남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되게 싫어하고, 해줬던 아카가 이제 인재 육성 회사에서 되게 이제 스피치, 웅변, 대중 앞에서 얘기하면서 붐업시키고 이런 거를 하고 있고, 게다가 사장으로 일할 거라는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죠. 근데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자신의 본성, 원래 스타일마저도 타고난 성격, 천성까지 또 이제 바꿔버린 듯한 아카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카가 시로가 자살하기 직전에 시로를 잠깐 만났던 이야기를 해줘요. 그래서 여전히 시로는 아름다웠다. 그러니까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하고 꽤나 매력적인 여성으로 이제 그려집니다. 근데 그 얼굴에서는 살아있는 생명력은 모두 빠져나가 버린 듯 완전히 시들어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시로는 다자키가 솔직히 아니었지만 강간을 실제로 당했고 그때 그 이후에 시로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져 버렸던 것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어찌됐든 두 명의 남자애를 만나고 다자키는 자신이 생각했던 정말 자기의 색채가 없어서 모임에 쫓겨났고 색채가 없어서 개성이 없고 그래서 약간 자신이 그렇게 생각했던 자신이 생각보다 잘생겼고 그 모임에서 구심점의 역할을 충분히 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두 명의 남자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 다자키를 절교선언으로 내보내고 나서 보란듯이 모임이 깨져버렸다고 해요. 이제 그들은 이제 가끔 연락을 주고받으며 각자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자키를 내보냈기 때문에 모임 자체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구로를 보기 위해 다자키는 핀란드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마치 이거는 그 노르웨이 숲, 그 상실의 시대에서 비행기 장면이 처음에 나오죠. 그 노르웨이 숲이라는 비틀즈 노래인가요? 노래가 흘러나오는 그 장면을 약간 오버랩 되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이제 마침내 이제 찾은 구로는 이제 행복하게 외국인 남편과 함께 딸 아이일 거예요. 딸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구로는 다자키 처음에 알아보지 못해요. 인상이 너무나 달라져 버렸기 때문에. 다자키 맞니? 라고 물어볼 정도로. 그래서 설마? 하면서 이제 딸과 함께 자리를 비켜준 외국 남편 덕분에 둘은 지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실은 이제 구로는 시로가 다자키에게 강간을 당했다는 이야기가 거짓말인지 진실을 알고 있었고, 그렇지만 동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구로는 실은 다자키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몰랐어? 라고 이제 그때 정말 오랜 시간이 흐른 이후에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을 전혀 쳐다보지 않은, 그냥 여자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친구로만 생각하는 다자키에게 되게 화가 나 있었다 그래요. 엄청 인기 있었던 사람이죠. 진실은 참 자기가 못나고 되게 색깔이 없고 개성이 없어서 쫓겨났다라고 했는데, 진실은 뭐죠? 잘생겼고 몸이 중심이었고 여자들한테 인기도 있었고, 이게 진실이에요. 그래서 다자키는 여행을 다 끝마치고 나서 자신이 이제까지 자신이 생각했던 기억과 그리고 너무 다른 진실을 맞닥뜨리게 되죠. 참 웃기죠. 10년이 넘는 세월, 게다가 그 10년이 넘는 세월을 그렇게 믿어왔어요. 근데 실은 자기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임의 구심점이었고 여자친구들이 자기가 좋아할 정도로 멋진 구석이 있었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참, 이 모든 진실을 사라에게 털어놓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식으로 자신을 만나 달라고 이제 구애를 하죠. 그리고 이제 사실 가장 그 중요한 걸 고백을 해요. 어떤 거냐? 한 번은 이제 사람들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닐 때 길거리에서 사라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사라는 물론 다자키를 본 적이 없어요. 우연히 이제 다자키를 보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사라가 중년의 남자와 손을 잡고 아주 환한 미소를 띄우면서 지나가는 장면이에요. 물론 이제 사라 또한 아까 말씀드렸지만 30 후반의 나이, 37, 8의 나이이기 때문에 남자 대상은 아마 남자는 40대 중반이나 40대 후반 정도의 좀 중후한 남자였겠죠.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자신과의 관계를 확실히 해달라고 말을 해요. 게다가 그 환한 웃음, 자기와 같이 있을 땐 그렇게 환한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너무나 환하게 웃고 있었기 때문에 묘한 질투심까지 느끼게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이냐 나냐 라고 이제 결정해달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사라는 생각해볼 시간, 그러니까 이틀의 시간 달라고 그래요. 하루가 시간이 지나고 또 다음날 천장을 보면서 다음날 밤에 아, 내일이면 사라가 결정을 내릴 것이다. 중년의 남자냐 나냐 다자키 나냐 라고 이제 한 명 결정할 거예요. 근데 과연 사라는 다자키 쓰쿠루를 택할까요? <laughs> 그렇게 소설은 끝을 맺습니다. 아, 감질만 나죠. 몰라요. <laughs> 하루키가 결론을 안 내려줘요. 그래서 이제 나오면서 한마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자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는 원래는 단편으로 이 소설을 끝내려고 그랬대요. 근데 갑자기 등장인물들을 소설 쓰다 보면 말을 자기 스스로 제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이 온대요. 놀랍죠? <laughs> 한 번도 저 그런 경험 없지만 나름 이제 저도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라의 한마디, 즉 친구들을 한번 다시 한번 만나봐라 라고 한마디 때문에 장편 소설로 거듭 태어나게 됐다고 합니다. 이건 사라가 예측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다자키 쓰쿠루가 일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고요. 나오자마자 엄청난 그해 베스트셀러가 되고, 물론 하루키의 다른 소설도 인기가 있지만 개중에서도 많이 인기 있었던 소설이라 그래요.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무엇보다 이제 저는 그 다자키 쓰쿠루의 그 여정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은 자신의 과거를 찾아가면서 자존감을 회복하고, 특히 이제 그 자존감이라는 것은 자신을 한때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갔던 그 아픔, 그 상실의 아픔, 상실을 당한 거죠. 그걸 회복하고, 무엇보다 나는 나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뒤늦게나마 깨닫게 하는 그 여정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열등감 누구나 있으시죠? 그건 생각보다 다른 사람 눈에는 크지 않을 수도 있고 되레 장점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확률적인 거지만, 물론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생각하면 이 말을 뒤집어 곱씹어서 또 이런 걸 또 이제 곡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사실도 말하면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내가 생각했던 장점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도 얘는 뭐 그다지 장점이 아닐 수도 있을 테지만 말이에요. 근데 어찌됐든 여러분이 너무나 걱정하는 게 생각보다 큰 걱정거리는 아니다. 여러분이 심하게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한 열등감이 생각보다 심한 열등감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 소설 한 권을 딱 읽고 나서 제가 깨달았어요. 사실 어떤 거냐, 이런 거는 열등감을 가지지 마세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 자존감 높이세요. 라고 한 문장으로 주장하듯이 그래야 성공한다 라고 얘기하는 자기계발서의 조언보다 저는 훨씬 좋았어요. 길게 펼쳐놓았지만 정말 애둘러서 우리에게 따스한 조언을 전해주는 듯한 하루키 이번 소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 자꾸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보면 아주 큰 위로와 힐링이 될 만한 소설일 것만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또 하루키 다른 소설과 달리 뭐 좀 긴 것도 있잖아. 해변의 카프카 일큐파사 3권짜리고 기사단의 죽이 2권짜리고, 근데 이 책은 한 권짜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